매일 묵상 2021년 4월 21일 주와 함께 하는 삶 교회 열왕기상 8장 27절부터 30절. 성전을 건축한 솔로몬 왕은 성전의 기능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살펴보시고 그들의 간구를 들으시는 장소로 삼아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건축한 성전이 당시에 그 무엇보다 웅장하고 화려할지라도 그것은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모실 수 없다는 것을 그는 알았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이곳이 하나님께서 거처하실 수 없는 작고 보잘것없는 곳임을 고백하고, 다만 자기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로 호소하고 간구할 수 있는 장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주시는 장소로 삼아주시기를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그들이 맹세할 때, 그들이 회개할 때, 그들이 질병이나 전염병으로 고통받을 때, 전쟁을 앞두고 있을 때, 그들이 포로로 끌려갔을 때 성전에 와서 기도하면, 그리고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마음을 살피시고 구원해 주시는 곳으로서 그렇게 성전을 하나님께서 삼아 주시기를 기도한 것입니다. 이 성전이 파괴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좌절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컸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언제나 다시 성전을 재건해야 한다는 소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성전을 재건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솔로몬 왕이 건축한 예루살렘 성전의 그 기능이 다 할 때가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언제 어디에서든지 만나주시겠다라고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성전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살피시고 그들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신다는 예표로서의 기능을 하였던 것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심으로 성전이 아닌 우리가 의와 진리와 거룩함을 따라 주의 이름을 부를 때, 어디에서든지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와 만나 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은 우리의 삶의 한가운데로 다가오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주님은 우리를 돌보시고 계십니다. 그분의 손길이, 그분의 눈길이, 그분의 음성이 우리를 향하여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삶의 한가운데서 주의 이름을 부르며 섬겨야 합니다. 일을 할 때에 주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운전을 할 때, 음식을 먹을 때, 목욕을 하거나 길을 걸을 때 등등 언제 어디에서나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더욱 주님과 가까워지게 된 것입니다. 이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주님을 기억하며 그분의 은혜가 우리의 이웃들에게도 전해질 수 있도록 주님과 같은 낮은 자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고 노력하는 고난의 넷째 날이 되기를 축원을 드립니다.